그래서 말인데 아까 에그 부스터까지 타서 생각났는데 여기 에그 부스터 내가 유튜브에 안 올렸더라 생각해보니까. <laughs> 오랜만에 한번 가지고 놀아볼까? 여기 에그 부스터는 좀 다르거든요. 여기는 자폭이 랜덤이지. <laughs> 아우, 너무 재밌을 것 같아. 아우, 자폭이 랜덤? 어우, 이거 못 참거든요. 야, 이거 죽이는 거, 이거 숨겨진 꿀잼 이거. 요거는 꿀잼 내가 보장합니다. 자, 보세요. 예, 내가 꿀잼 내가 보여드릴게. 자, 황자폭이 제발 발동됐으면 좋겠다, 얘들아. 황자폭이 빵끝하고 터져줬으면 좋겠다. 잉, 잉. 황자폭? 아니, 얘들 왜 안 와? 어? 황밀? 뒤져. 꺼져. 자석이 두 개? 근데 약간 높은 확률이 약간 높은 확률인데 여기도 생각해보니까. 얼자폭이구나! 얼자폭! 죽어! 그렇지, 얼자폭. 그 다음은? 독자폭이구나! 근데 황자폭이 아직 안 나왔어. 어허허허. 아, 고릴라 꺼져. 황자폭이고. 아, 근데 애들 멀다, 애들 멀다. 한 번 더, one more time? 이거 뭐지? 이거 뭐지? 얼자폭! 오우, 오우. 싫어. 아우! 오. 얘도 어디 갔어? 여기 있구나. 어딜? 어? 지려 밟아줄게. <laughs> 난리야, 난리, 지금. 이거 얼자폭이구나. 죽어라. 한 명? 나이스. 이거 맞고 날리고 난리야, 난리, 난리. 하여튼간에 얼자폭이구나. 아! 개 같은 거, 개 같은 거. 이번엔 무슨 자폭? 아야! 이번에도 얼자폭이네. 아유 씨. <laughs> 아, 근데 씨, 고릴라가, 아니 뭐냐, 골머리가 너무 판을 친다. 아, 독자폭이다. 독자폭이구나. <laughs> 한 명? 아, 까비 노잼. 독자포 한 명 노잼. 아, 노잼. 아. 오, 개꿀? 팔이 날아간다. 아, 나도 맞았네. 하지만 나한테는 아직 부스터가 있다. 폭 깔고 부스터 쓰고 도망가고. 얘도 어딨어? 내꺼 내꺼 내꺼. 아유, 난장판이야 난장판. 하여튼간에 진짜. <laughs> 출발. 꺼져. 내꺼. 그냥 자석이 몇 등에서 잘 나오지? 보통 꼴찌에서 잘 나오긴 하는데. 광자폭이구나. 죽어라. <laughs> 저기 걸린 거 봐. 야, 잠깐만. 야, 지나간다. 야, 수레 간다. 수레 잡아. 황자폭 터질 때 너무 짜릿해. <laughs> 잘 맞아. 쨍그랑. 독자폭 안녕하세요. 하나 둘 셋 뿅. 아까비. 일단 쫓아가자. 일단 저 지뢰 많아가지고 지금. 이 싫어잉. 어? 막았네? 일단 뭐야, 얘 왜 여기 있어? 응? 나 벌써 여기야? 어? 일로 와야지. 일로 와야지. 어딜 가? 어딜 도망가려고? 아이고, 얼파리까지 나가. 야, 이씨, 이게 핑까지 지금 환장의 싸움을 하고 있다. 나 뒤로 갈래. 나 황자폭 더 쓰고 싶어. 뒤로 갈래. 응애. 앞으로 가서 빨리. 자폭? 아이. 잠깐만, 근데 핑이 좀 심해지다. Mayday, mayday. 핑이 심해지기 시작했음. 어? 미살? 맞아야지. 빵. <laughs> 황자폭 한 번 더 쓰고 싶은데. 어? 누가 죽고 싶은 게야? 빵, 빵. 그리고 냠. 아. 자폭 하나만, 자석 하나만 뜨면 너희들 죽여버릴 거야. 무슨 자폭이야? 광자폭이구나! <laughs> 오케이. <laughs> 너무 짜릿해. 황자폭 터질 때 너무 짜릿해. 미치겠다. <laughs> 야, 이 차 재밌어. 한 서브는 미사일 뽑기 맛이고 중서브는 자폭 뽑는 맛이야. 너무 좋아. 출발. 나는 자석.
황금이구나! <laughs> 이 맛이지, 이 맛이야! <laughs> 아, 나 안 갈래, 나 안 갈래, 나 안 갈래, 나 안 갈래. 아, 빨리 가, 빨리 가, 아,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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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가, 빨리 가. 한번, 오, 아, 오? 안녕하세요, 빵. <laughs> 두 명. 좋아요. 얼자폭이래요, 빵. 몇 명? 아이고, 4명. <laughs> 위. 일단 이거 맞으시고요. 그리고 바로 깔고 얼자폭을 수여하노라. <laughs> 3명. <laughs> 아, 나 안 가, 나 안 가. 토템 먹어버리네? 그럼 가야지 뭐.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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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냥? 아, 부스터, 아, 노잼. 부스터 노잼. 자석 주세요, 자석. 자석 달라고, 자석. 아, 이거 바나나 뭐야, 이거. 자석을 주세요. 아, 자석 한 번만 더 안 나오냐? 자석 꿀잼 보고 싶은데? 어? 황민 맞으세요? 반사! 아, 반사는 안 때리네, 까비. 내 거. 아, 이제 안 줄려? 오, 아이, 뭐야! 아유, 아유, 핑, 이거, 씨. 근데 이렇게, 오케이, 일단 에그 부스터. 어? 주고 주시고요. 오, 푸푸푸푸푸푸푸푸푸푸. 근데 왜 내가 1등임? 1등은 먹고 싶은데, 1등은 먹고 싶은데, 1등은 먹고 싶은데, 1등은 먹고 싶은데, 아이씨, 뭐야, 애들 왜 이렇게 많이 와? <laughs> 아, 그래, 재미 봤어, 됐어. 이 정도면 끝났어. 아, 근데 5등밖에 안 되네. 아, 아무튼 그냥 공격 26번 해서 됐어. 어우, 달아. 어우, 맛있어. 아, <laughs> 이 맛에 비지류 카트 타지. <laughs>